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그래서 이 자연재해가 이렇게 심각하니까 자연재해를 여러분이 말을 안 들으니까 그 다음 우리가 동원하는 수단은 전쟁입니다. 하늘에서는. 알겠죠? 그래서 하늘에서 자연재해가, 전쟁도 자연재해 맞아 안 맞아요? 전쟁도 자연재해에 들어갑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왜 전쟁이 나냐? 전쟁이 나야 인구를 줄여가지고 환경 파괴를 좀 막을 거 아니야. 알겠죠? 그래서 지금 530개 정도의 화산이 지금 불을 뿜으면서 지금 타고 있어요. 지구가 지진이 많이 일어나면서 지구가 상당히 위기에 들어가 있어. 그러면 허경영은 이 자연재해로서는 도저히 인간들을 바꿀 수가 없다는 걸 또 깨달았어요. 그래서 1950년에 지구에 착륙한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자리가 청와대가 내가 와서 머물 자리를 잡아놨던 거야. 옛날에 하늘에서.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올 때까지는 이 이름이 그냥 푸른 기와집이다. 이렇게 위장돼 있는 거야. 아무도 좋은 집인지 모르게. 알겠습니까? 저기가 뭐라고요? 실제 이름은 뭐예요? 하늘궁. 지금 내가 장흥에다 하늘궁을 만들어 놨죠? 그 하늘궁은 음의 하늘궁이에요. 청와대는 양의 하늘궁이야. 그래서 양쪽 하늘궁이 낮에는 양의 하늘궁에 있다가 밤에는 음의 하늘궁에 가야 돼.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음양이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럼 세계로 우리나라가 세계를 통일해버리네. 그래서 내가 음의 하늘궁을 찾아서, 거기는 자궁입니다. 그리고 장흥 골짜기는 여자의 몸이에요. 장흥의 그 숲은 여자 다리입니다. 그 내가 있는 데가 여자 자궁이야. 거기가 내가 밤에는 자고 낮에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청와대로 가야 돼. 거기는 남자의 페니스 자리야. 거기는 양기고 저기는 음이야. 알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거기를 가야 되는데 엉뚱한 사람들이 가가지고 화를 당해서 안 당해서. 무슨지 이해가죠? 되는 일이 없는 거야. 멀쩡한 되는데 배가 뒤집혀서 300 몇십 명의 젊은이가 죽어. 뭐가 되는 게 없어. 알겠습니까? 농사 다 망치고 나면 비가 와서 홍수가 일어나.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그래 안 그래? 그 하늘이 뭘 준다고? 자연재해로 가지고 벌을 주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정신 못 차리고 있다니까 전 세계 대통령들이. 알겠죠? 그래서 이 하늘궁은 무슨 자리냐면은 잘 보세요.
천신, 내가 옛날에 이야기했죠? 천신하강. 뭐라고요? 단자혈. 에? 단자형입니다. 엄격히 말해서 천신하강 단자형이야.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천신이 내려와서 앉아있는 형국이야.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누워 자는 형국입니까? 앉아있는 형국입니까? 앉아있으니까 낮에가 있는 자리야. 낮에. 밤에는 거기서 앉아. 누워있는 형국은 어디라고요? 장흥, 하늘, 장흥 하늘궁. 여기는 앉아있는 자리니까 집무실이야. 거기 있다가 다시 영종도, 궁궁얼얼, 영종도 왕산으로 간다 이 말이야. 황제궁. 황제가 될 때는 또 글로 가고 세 군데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영종도 왕산의 이름도 하늘궁이에요. 알겠어요? 네. 제1궁, 제2궁. 알겠습니까? 네. 저 내가 있는 집은 제3궁. 이렇게 궁이 세 군데 정해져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청와대의 하늘궁에 있는지 왕산 하늘궁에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알겠죠? 네. 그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 영종도 왕산 하늘궁에서는 1분 거리에 비행기가 있어요? 없어요? 그냥 비행기 타면 가고, 1분 왕산이 바닷가니까 그 밑에 잠수함이 있어요? 없어요? 잠수함 타면 금방 홍콩에 도착해요. 알겠죠? 네. 그러니까 거기는 국제적으로 내가 움직이는데 아무도 몰라. 전 세계 대통령들을 움직이는 자리예요, 거기가. 알겠죠? 네. 천신하강 단자혈에 누가 들어갔다고요? 아니, 엉뚱한 사람들이 들어갔지, 계속. 들어가면 다리 몽댕이가 분질러져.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